여러분, 여기는 김일성 별장으로 올라가는 그 입구입니다. 지금 선교사님께서 나를 찍는다고 지금 이렇게 포즈를 잡고 계시는데 저도 그럼 선교사님을 찍을 겁니다.
나 지금, 아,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
<laughs> 예, 예. 지금 김일성 별장이 여기 돼서 6.25 전에 김일성이 여기라 별장을 지었대요.
응, 응,
그래서 지금 여기로 와보니라고 지금 왔는데 여기가 지금 입구인 것 같습니다.
응. 어, 그래요. 응. 어, 그래요.
예.
그래요. 그래요.
우리 지금 서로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응. <laughs> 서로 찍고 있습니다.
<laughs> 또 왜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지 모르겠지만 해도 서로 이렇게 하나 가지고 엇박으로 니 비치고 나 비치고 하면 되겠는데 서로 서로 욕심에 지금 작품 욕심인 것 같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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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자, 이 사랑 열쇠에서 찍지 않을까요? 응, 응, 응.
여기 사랑의 열쇠요. 사랑의 열쇠. 자, 했습니다. 저는 사랑의 열쇠에서 이렇게 하고 치마가 다 올라갔습니까? 어머나, 미 부끄러워라.
응.
어찌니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
<laughs> 됐습니까?
응.